사장님, 이게 매연 냄새가 좀 나시는 편이었어요?
매연 많이 나와.
나와요? 아니 냄새도 많이 나요? 안, 안에 타고 있을 때?
냄새, 냄새도 좀 나죠. 아니, 아니.
아, 밖에서?
예.
아, 그래 일단 어, 어, 아, 그럼 매연 한번 빼버려야 되겠네.
이거 이렇게 밟아보면 매연 통 나와.
한번 빼버려야 되겠네. 밟아가지고. 비낙셀 몇 번 계속 좀 밟아주세요.
그, 그 전에도 연료가 조금 있으니까 시동이 막 꺼졌더라고.
음, 네,
그래, 이제 좀 괜찮아갖고 저기 채우니까 또 괜찮네.
음,
안에 내가 보기엔 연료 찌꺼기가 많은 거.
그런가 보네. 때가 많이 꼈나 보네. 일단은 다 됐거든요. 비낙셀 좀 밟아보시고 시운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더 밟아보세요. 더요. 한 번 더. 한 번만 더요. 됐습니다. 시운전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
엄청 나오죠.
아우, 시커멓게 나오는데 다 빠졌어.
빠졌어요?
예, 빠졌어. 좀 더 하면 더 빠질 것 같아. 예, 우회전, 우회전 해갖고 나가보십시오.
어디로 가요? 우회전?
연식 있어요, 사장님, 이 차가, 그죠?
예, 십일 년식.
십일 년식. 예. 자, 직진하셔서.
이게 밟으면 엔진 치는 소리 있죠?
네. 네.
툭 치는 거.
네네.
그거. 요, 요, 요거. 요게 심했어, 봐.
아.
지금도 약간 있긴 있는데
좀 있죠. 바로 사장님 사라지지 않아요.
이게 더 심했어.
네. 근데 그런 렌즈의 그런 찐빠 같은 그런 증상들이 많이 좋아집니다. 완벽하게 잡는다는 건 수리도 하지 않았는데 그걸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는 거겠죠. 근데 우리가 경험상 보면 많이 사라지더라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떻게 오늘 바로 전화 오셔가지고 오늘 바로 또 이렇게 인연이 돼버렸습니다, 사장님. <laughs>
많이 봤죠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저기서, 예, 저기, 저기서 좌회전 하세요.
어느 날, 예, 어느 날 딱 보니까 뜨더라고.
<laughs> 네. 여보세요? 네. 아니, 오늘 열 시 반까지 제가 오시라고 문자 안 드렸던가요? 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바빠가지고 지금 도착해서 장착하고 있어요. 예. 지금 얼마나 걸리세요, 여기까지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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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최대한 빨리 오십시오. 예. 최대한 빨리 오세요, 그럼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예. 아, 그러셨구나. 죄송합니다. 예. 네, 네, 그럼요. 금방 해요. 네네. 저 엔진 진동은 어떠세요, 사장님?
지금 잘 못 느끼는데,
예. 일단은 매연만 많이 줄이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, 사장님.
예, 매연하고 연비가 너무 안 좋아.
예. 예. 십일 년식이면 사장님 연비가 지금 안 좋을 때 됐어요.
그렇죠.
예. 이게 그 좌회전에서 가다 보면 언덕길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예. 그런데 한번 달려보시면.
매연이 나와가지고. 그, 그 전에 안 나왔었는데 나왔네, 이제.
그러니까 이 차는 디피에프 안 달리, 달리, 아, 달리 있구나.
예.
십일 년식이면 달리 있구나. 아무래도 디피에프에서 막고 있으니까 막혔으니까 차가 덜 나가죠. 그러니까 연비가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죠, 사장님.
청, 청소를 안 해서 그런가.
예. 한 번도 안 하셨죠, 디피에프? 하셔야 돼요.
우리 그 방금 저희들이 그 가져, 가지고 온 차가 그랜저인데요. 제 거 장착하고 이제 바로 출발해서 왔거든요. 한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니까 그때부터 차가 싹 바뀌더라고요.
아,
이게 바뀌는 시점이 있습니다. 딱 소리를 들어봐도 차가 많이 막혀 있네요, 사장님. <laughs>
이게 디피에프 막혀서
음, 디피에프가 막혀 있어요. 딱 소리가 들어보면 알겠어요, 사장님. 근데 계속 타보세요. 타보시면 조금씩 계속 빠질 겁니다, 사장님.
벌써 저기가 툭툭 치는 게 없어졌네.
예. 엔진이 안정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엔진이 부드럽게 갑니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툭툭 치면 멀미해요, 사장님. <laughs>
예. 그리고 이제 급가속하면 이제 왕 했다가 탕 나가는 거 있죠.
예. 예. 그렇죠. 알피엠이 쫙 올라갔다가 킥다운 발생되면서, 예.
바로 탁 밀고 가는 게 아니고 왕 소리 나면,
그렇죠. 엔진 공명음만 크게 들리지 차는 실상 그렇게 안 나가거든요.
예.
무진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<laughs>
전화 오면 좋죠 뭐. 유튜브가 이 선전이 엄청 잘해.
예. 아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예.
무료로 이렇게 광고할 수 있고. 음, 힘은 좀 받는데, 상님.
예.
음.
밟았다가 악셀에다 떼면 툭툭 떨어져 버려.
예. 예. 근데 밀고 가는 놈도 있고.
예, 언덕길 넘어가셔서 유턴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씩 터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, 느낌이.
예, 이제 좋네, 이게.
음, 예.
아까 살짝 밟았는데도 쭉 밀고 가요.
그렇죠. 저희 그 장착하시면 엑셀 많이 밟으실 필요 없으세요. 언덕길 올라가셔도.
근데 밟는 게 차가 안 가니까 밟는 거죠?
음. 그렇죠. <laughs>
밟고 싶어서 밟는 사람은 없어.
여기서 엑셀 하셔도. 예. 지금 엑셀 넣으셨잖아요, 사장님.
예.
예. 계속 밀고 가고.
밟다가 밟아요. 속도 떨어지기가 늦네.
네, 훨씬 더 느립니다. 더디고요. 계속 밀고 가고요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예, 여기서 유턴하시면 되겠네요. 그러니까 저희가 그 영상에 보시면 항상 저희가 타력 운전 말씀드리잖아요, 사장님.
예, 예, 예.
그게 바로 이런 겁니다. 계속 밀고 가는 힘.
그렇게 하면 뭐 연비는 당연히 좋아지고.
당연히 좋아지지.
예. 이런데 쭉 가면 이 툭 치는 이 바뀔 때
네. 이게 툭 치고 한번 걸린다는 그 어떤 그런 표현이시죠?
턱 하는 거 있잖아요.
예.
이, 이거는 지금 쫙 빠져나가잖아요.
예.
내가 이렇게 밟으면 벌써 웅 했다가 나,
아, 예. 한 박자 늦게 치고 나간다 말씀.
내 저 매연 빼느냐고 한 번씩 이렇게 밟아봐요.
아, 일부러 밟아주시구나.
예. 아, 내가 이런 밟아본다. 이, 이거는 지금 바로 툭 치고 나가잖아요.
예. 예. 바로 힘을 받, 받거든요. 반응이 오고. 음.
근데 먼저는 웅 에다가 좀 또 이렇게 치고 나가지도 않았어요. 그냥. 근데 가끔 밟아요. 이게 매연 좀 빼주느냐고.
이제는 그렇게 안 하셔도 매연이 많이 빠질 거예요, 사장님. 음, 좀 더 부드러워졌어요, 사장님. 좀 많이 빠졌나 봐요. 소리가 딱 들어보니까.
이제 점점 더 빠지겠죠?
그러니까요. 처음보다는 좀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, 사장님. 더. 소리도 그러고, 엑셀 밟았을 때 반응도 그러고.
반응이 빠른데요?
그렇죠. 사기 빠르죠, 사장님.
이 밀고 가는 것도 지금 기네.
음, 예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
계속 밀고 가야 돼.
예, 지금 <laughs> 결국은 브레이크를 밟으셔야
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예.
돼가지고. <laughs>
아, 매연만 안 나와도.
아, 매연은 사장님 진짜 많이 줄을 거예요. 저희가 뭐 불합격만 차들도 뭐 십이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렇게 하고 합격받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매연은 저희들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이게 갑자기 그렇게 나오네. 그전에는 안 나왔어.
그렇죠. 이제 디피에프 막히니까 그렇겠죠, 사장님. 한 번쯤은 청소를 해주셔야 되는데 또 비용도 만만치 않게 나가요. 청소하는데도. 예.
떨, 엔진 떨리는 것도 잡혔는데.
그렇죠, 사장님. 저 아까 제-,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게 진동이 어떠시냐고.
예.
그런 진동들이 많이 잡혀요. 디젤차 같은 경우는 그런 디젤차 특유의 그 진동이 많이 잡힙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한번 물어봤던 거, 여쭤봤던 거예요, 사장님. <laughs>
이렇게 되면 여기서 툭 저기 됐다고. 기어.
예, 예.
지금 부드럽게 이렇게 저기가 됐죠.
그렇죠. 부드럽게 밀고 나가면서.
예. 그전에 툭 치면서 이게
음, 예.
다운이 이렇게 됐거든요.
그것보다 어떻게 보면 울컥거린다고 그래요, 사장님.
아, 그렇지.
예, 한번 딱 멈추다니까 울컥거린다고 그러는데 그런 증상들이 사라지죠.
이, 이런 게.
예. 밀어주니까, 계속 밀어주니까.
이게 이제 먼저는 툭 했는데 지금은 스무스하게 이게,
예. 예, 부드럽게. 벌써 적응하셨는데요. 바로바로 발 떼시고. <laughs>
이거 봐, 다운됐잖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이게
예.
있습니다.
먼저는 툭 이렇게.
예.
여긴가요? 저, 저기.
아니야, 저기, 여기입니다. 여기 바로 여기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아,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. 한 번만 더 밟아주십시오. 예.